안녕하십니까. 함쌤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조금 색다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하죠. 이제 운동해도 근육이 잘 안 붙어. 예전엔 조금만 움직여도 몸이 단단했는데 이젠 조금만 쉬어도 다 빠져버리네. 그렇습니다. 60대 이후부터는 근육이 줄어드는 속도가 급격히 빨라집니다. 단순히 살이 빠졌다가 아니라 몸의 엔진이 약해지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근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진짜 이유는 나이가 들면 단백질을 먹어도 몸에서 합성 효율이 떨어집니다. 이걸 아나볼릭 저항이라고 하는데요. 젊었을 때는 단백질을 조금만 먹어도 근육으로 잘 전환됐지만 60세 이후엔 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으로 가는 비율이 20에서 30% 줄어듭니다. 쉽게 말하면 예전엔 100 먹으면 80이 근육으로 갔는데 이젠 100 먹어도 50밖에 근육으로 안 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더 많이, 더 고르게, 더 다양하게 먹어야 합니다. 요즘 시니어 건강식으로 자주 언급되는 조합이 있습니다. 바로 검은콩, 황태, 건새우입니다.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섞어서 반찬으로 드시거나 국물로 우려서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조합이 왜 관심을 받는 걸까요? 단순히 단백질 많다는 이유만은 아닙니다. 각 재료가 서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주기 때문입니다. 먼저 검은콩입니다. 우리 몸은 근육을 만들기 위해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식물성 단백질은 이 9가지를 모두 갖추지 못합니다. 특히 메티오닌, 트레오닌 같은 일부 아미노산이 부족하죠. 하지만 검은콩은 예외적으로 식물성 중에서도 아미노산 구성이 꽤 균형 잡힌 편입니다. 100g당 단백질이 약 36g, 삶은 상태로 한 컵 기준 약 15g 정도 들어 있습니다. 또한 섬유질, 미네랄, 안토시아닌 검은 색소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검은콩은 기초 체력 근육 회복 혈관 건강에 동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약점이 있죠. 바로 메티오닌 부족. 이건 동물성 단백질로 보완해야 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황태입니다. 황태는 단백질 비율이 무려 80%에 가깝습니다. 건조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단백질이 농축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필수 아미노산 9종을 모두 함유하고 있어서 검은콩의 부족한 부분을 완벽히 메워줍니다. 황태 단백질은 소화 흡수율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로이신 함량이 높아 근육 합성 신호를 직접 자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로이신은 근육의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제 근육을 만들어라라는 명령을 내리는 신호 단백질이죠. 그래서 운동 후 황태국 한 그릇이 좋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단, 황태는 나트륨이 많을 수 있으니 국물은 조금 덜 드시고 건더기를 중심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주인공은 건새우입니다. 작지만 영양 밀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단백질은 물론 칼슘, 인, 아연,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이건 근육과 뼈를 동시에 지켜주는 조합이에요. 특히 새우 단백질에는 타우린과 글리신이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는 근육의 피로 회복과 세포 재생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근육 내 수분 유지에 관여하기 때문에 단백질 합성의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건새우는 나트륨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냥 마른 반찬처럼 많이 먹으면 콩팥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리거나 끓여서 나트륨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이 세 가지를 섞으면 검은 콩이 기본 단백질을 제공하고 황태가 근육 합성 신호를 켜고 건새우가 회복과 미네랄을 보충합니다. 즉, 식물성 동물성 단백질의 아미노산 균형, 흡수율 합성, 효율 회복 속도 상승, 뼈와 근육을 동시에 보호. 이 세 가지가 함께 작동하면 60대 이후에도 근육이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유지됩니다. 그런데 단백질만 많다고 근육이 생기진 않습니다. 근육은 단백질 자극 회복, 이 세 가지가 만나야 커집니다. 그래서 다음 세 가지 원칙을 지켜보세요. 첫째, 단백질은 매 끼니마다 한 끼당 20에서 30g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에 콩두부, 점심에 황태국, 저녁에 건새우볶음. 이렇게 나누면 하루 총 60에서 90g을 자연스럽게 채울 수 있습니다. 둘째, 운동 직후 섭취. 운동 후 30분 안에 단백질을 먹으면 근육 합성 효율이 약 2배로 높아집니다. 이때 황태국 한 그릇 혹은 건새우 계란찜이 좋습니다. 셋째, 근육은 운동 중이 아니라 쉬는 중에 만들어집니다. 충분한 수분과 수면이 근육 성장의 조건입니다. 하루 식단을 예를 들면 아침은 검은 콩밥, 계란 후라이 김, 점심은 황태해장국, 나물 두부조림, 간식으로 두유 1컵 삶은 달걀, 저녁은 건새우볶음, 시금치 현미밥, 취침 전 따뜻한 두유 한 잔. 이렇게만 드셔도 하루 7080g의 단백질 섭취가 가능합니다. 60대 기준 체중 60kg이라면 매우 이상적인 양입니다. 단백질만 먹는다고 다 흡수되지 않습니다. 흡수를 돕는 몇 가지 영양소가 있습니다. 비타민 B6, B12는 단백질 대사 촉진, 비타민 D는 근육과 뼈 유지, 마그네슘, 아연은 근육 수축과 회복에 필수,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 완화 및 근육 회복 도움을 줍니다. 즉, 단백질과 함께 채소, 견과류, 해조류, 생선을 같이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자주 하는 오해가 있습니다. 단백질 많이 먹으면 신장에 나쁘다라는 주장인데 이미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이 아니라면 적정량 단백질은 오히려 신장을 보호합니다. 과식보다는 꾸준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나이 들면 근육이 안 생긴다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70대, 80대도 근육은 다시 생깁니다. 단, 속도가 느릴 뿐입니다. 꾸준한 자극과 영양이 있으면 1에서 2개월 만에도 눈에 띄는 변화가 있습니다. 다음은 건새우, 황태는 짜니까 먹지 말자인데 끓이거나 불리면 나트륨의 절반 이상이 빠집니다. 적당히 조리하면 훌륭한 단백질원이 됩니다. 근육이 줄면 단순히 힘이 약해지는 것만이 아닙니다. 혈당 조절이 나빠지고 낙상 위험이 커지고 체온 조절이 안 되고 식욕도 떨어집니다. 즉, 근육은 생명 유지 기관입니다. 60대 이후엔 근육이 곧 건강 나이입니다. 몸무게보다 중요한 건 근육 비율이에요. 그래서 이 조합을 건강식으로 활용하려면 대략 아래 비율이 좋습니다. 검은콩 100g 단백질 15g, 황태채 50g 단백질 30g, 건새우 20g 단백질 10g, 총 단백질 약 55g, 지방은 낮고 칼슘 미네랄 풍부한 국물형 반찬으로 끓이거나 건조 믹스 형태로 밥 반찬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조리 아이디어를 살펴보면 황태 건새우 콩자반, 검은 콩을 불린 후 삶고 건새우, 황태채를 함께 볶다가 간장 대신 저염 간장 참기름으로 마무리. 단백질 해장국 버전으로는 황태국 끓이고 중간에 검은 콩 삶은 것을 약간 넣기, 마무리에 건새우 갈아 넣기, 검은 콩, 황태, 건새우를 믹서에 갈고 쌀죽에 넣어 끓이면 소화 잘 되는 단백질죽이 완성됩니다. 60대 이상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소화 부담이 적고 붉은 고기보다 흡수 부담이 낮음, 지속 가능한 단백질 저지방, 고단백 식품, 칼슘, 미네랄 동시 보충, 근육뼈 동시 강화. 근육을 지키는 하루 습관 5가지를 보면 아침 7시 단백질 첫 섭취, 공복에 따뜻한 두유, 삶은 달걀, 혹은 검은 콩죽, 오전 10시 10분 스트레칭, 혈류 순환이 근육 합성 효율을 높입니다. 점심 황태국, 생선, 밥 한 공기, 단백질 탄수화물의 조합이 근육 합성 촉진. 오후 5시 산책 또는 계단 오르기, 근육을 실제로 쓰는 것이 성장의 핵심입니다. 저녁 건새우 볶음, 검은 콩밥, 두유 한 잔. 수면 전 단백질은 야간 근육 합성을 돕습니다. 국내 대학 연구에 따르면 식물성 단백질 콩 단백질과 어류 단백질을 함께 섭취한 그룹이 단독 섭취 그룹보다 근육 단백질 합성 효율이 약 1.4배 높았다고 합니다. 즉, 검은 콩과 황태의 조합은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는 과학적인 짝꿍인 셈입니다. 여러분, 근육은 헬스장에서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 검은 콩 한 숟가락, 황태국 한 그릇, 건새우 한 젓가락이 여러분의 10년 뒤 보행 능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그냥 반찬으로 대충 때우지 마시고 이건 내 근육의 재료다, 이런 마음으로 한 숟가락 드셔보세요. 몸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꾸준히 챙기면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오늘의 핵심 요약은 검은 콩, 기초 단백질, 항산화, 황태 고품질 단백질, 근육 합성, 건새우 칼슘, 회복, 피로 개선. 이 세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근육 유지율이 높아집니다. 나이 들어도 근육은 늙지 않습니다. 단지 잘 먹이고, 잘 쓰고, 잘 쉬게 해줘야 합니다. 검은 콩 한 줌, 황태 한 토막, 건새우 한 젓가락이 여러분의 내일을 지탱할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함쌤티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